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캐딜락 에스컬레이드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2018년식으로 29,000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고급스러운 블랙 컬러가 적용된 정식 출고 차량입니다. 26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썬루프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실내입니다. 스티어링 리모컨과 크루즈 컨트롤, 열선 핸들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계기판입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29,220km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하이패스와 블랙박스, 디지털 룸미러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센터 fascia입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around view가 적용되어 있으며 편리한 엔진 스타트 버튼입니다. 뒷좌석입니다. 천정 모니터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